다음은 그래프를 그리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. 밑에 입력창이 보이죠? 이 입력창에 함수를 입력해서 그래프를 그릴 거예요. 입력창이 보이지 않는 사람은 보기에 입력창이라고 하는 이 부분에 표시를 누르면 입력창이 보일 겁니다. 자, 그럼 제일 기본적인 거 x의 제곱, 요 꺽쇠 기호가 제곱 표시입니다. 자, 2차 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졌죠? 그럼 x 플러스 2 두 개의 그래프가 그려졌죠. 그럼 이제 우리 두 개의 교점을 찾아봅시다. 점 A와 점 B 교점인데 그때 x좌표가 마이너스 1하고 2죠. 그럼 우리는 x제곱과 x 플러스 2의 연립방정식을 푼 거니까 해가 마이너스 1하고 2라는 것도 알 수 있는 거죠. 이렇게 그래프를 직접 그려서 공부하면 생각보다 많은 곳에서 도움이 됩니다.